네, 올림포스 십 강 수능 analysis 먼저 가겠습니다. 소재부터 봅시다. 단어 외우셨죠? 소재는 주위의 기준에 자신의 믿음을 조정하려는 경향. 결국 주위는 누구야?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우리가 따라가려고 우리 믿음조차 바꾼다는 얘기인 것 같죠? 그런가 봅시다. We all care. care는 여기서 신경 쓴다예요. 우리 모두는 신경 써. 무엇을? Those around us. 여러분, those 외우셨죠? 무슨 뜻이야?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those 혼자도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around us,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무엇을 생각하는지를 신경 써. 그리고 our beliefs, 우리 믿음, about the world, 세계에 대한 우리의 믿음은 strongly influenced, 강하게 influence. influence가 뭐야? 영향을 받아죠. 영향을 받아. 영향을 받는다. 누구에 의해서? By our peer. 우리 또래, 동료에 의해서. 동료는 누구예요? 우리 주변 사람에 의해서 우리의 믿음이 강하게 영향을 받는다. 주제 문제 아니죠? Indeed, 정말로. 연결어 별표 외우세요. 정말로. 연결어 문제를 낼 수 있어요? 정말로. When it comes to the crunch. 요 숙어는 너무나 유명한 숙어입니다. 요 to까지 해서 뭐뭐와 관한 한, 뭐에 관해서는 the crunch. 여러분, crunch는 그 지문 밑에 나왔죠. 어려운 단어로 힘든 상황. 야, crunch는 여기서 굉장히 힘든 상황에 관해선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은 would rather be liked than be right. 여기가 좀 어려워요. 요 숙어가 있죠. Would rather. 정리 좀 할게요. Would rather. Would가 원래 차라리라는 거예요. 차라리. 차라리 뭐뭐 하겠다야. 그러면 이런 힘든, 매우 힘든 상황에 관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차라리 be liked 할 것이다. Be liked. 근데 좋아함을 받아가 아니라 요 숙어도 외우셔야 돼요. 환영받다. 외우셔야 돼요. 좋아하다가 아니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차라리 환영받을 것이다. Than 뭐보다는 be right. Be right보다는 요거도 불편합니다. 올바르길보다는. 그러니까 내가 어, 올바르게 행동해야지. Be right. 옳게 해야지 보다는 그냥 환영받을 것이다. 예요.
이게 뒤쪽에 얘가 나와요. 굉장히 좀 힘든 상황이 있나 봐. 선택하기 힘든 상황에. 그러면 내가 올바르게 행동하기보다는 그냥 주변 사람들에게 환영받는 그런 행동을 한다는 거야. 환영받는 그런 행동을 한다는 얘기야. And they tend to adjust. 그리고 그들은 뭐 하는 경향이 있다? 실제 문제는 여기였죠. 그들의 믿음을 adjust. adjust가 여기서 뭐하다? 조정하는 경향이 있다. 어디에 조정을 하냐면 그들의 믿음을 to the norms of those around them. Them은 뭐야? 그들 주변의 누구? 사람들의 norms. Norms가 바로 뭐겠어요? 이게 기준이라는 단어예요. 기준. 그럼 기준이면 하나 더 갑시다. Standard. 안 나오죠? Norm, standard. 여기 다시 나왔죠? 우리 주변의 사람들의 어떤 기준에, 기준에 우리의 믿음을 조정하려는 경향이 있다. 이게 바로 주제문이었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예시가 나오는 지문이 나옵니다. This is particularly apparent in the case of fashion. 이것은 특히 particularly 특히 apparent하다. Apparent가 뭐예요? 명백한, 분명한. 이것은 특히 명백하고 분명하다. In the case of fashion의 경우에, 그렇죠? 패션의 경우에 주변의 동료의 옷을 따라 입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다는 얘기야. 왜? Be liked. 환영받으려고. 어? 왜? 거기서 우리 take, take는 받아들인다. 우리 cues, cues가 뭐예요? 어떤 신호, 단서를 받아들인다. 신호를 from 누구로부터? From other people. 다른 사람으로부터. 이 신호 단서는 그 패션에 대한 신호, 단서를 받아들인다. About what is cool. 무엇이 cool? 그럼 cool은 여기서 멋진 거죠. 무엇? 어떤 옷이 멋진지에 대한 그런 단서를 주변의 다른 사람으로부터 이런 단서를 받아들인다. 그렇죠. 내가 쿨해 보이려면 어? 쟤가 저런 옷을 입었네? 나도 저렇게 어? 옷을 입으면 어? 나도 쿨해 보이겠네 하는 단서나 시, 신호를 다른 주변의 사람들로부터 받아들인다. We may also, 우린 또한 think, 생각할 수 있다. That절 나오죠? Various forms of questionable behavior. 많은, 여러분 그냥 forms는 여기서 형태로 가시면 돼요. Various, 다양한, various, 다양한 형태의 questionable behavior. Questionable이 바로 뭐예요? 의문시되는, 의문시되는, 의심되는 behavior, 바로 뭡니까? 행동들. 다양한 형태의 좀 의문시되는 행동들. 구체적으로 나오죠? Such as 뭐와 같은 illegally, 불법적으로 downloading 하는 거예요. 다운로드 받는 거죠. 음악을 다운로드 받거나 tax inva- 아, tax evasion. Tax가 뭐야? 세금을 evasion, 회피하는 거야. 세금을 안 내고 막 쓰는 거잖아. 이런 게 다 illegally, 불법적인 것들이잖아. 이런 의문시되는 행동의 형태. 이런 불법적인 행동에 있어서 내가 뭐 하기보다 be right, 옳게 행동하기보다는 내가 뭐 be liked, 뭐 환영받을 행동을 하는 거야. 누구한테? 동료들. 동료들이 막 불법 다운받고 세금 회피하니까 나도 그래야지. 나의 기준을 주변의 동료들의 기준으로 adjust, 조정하는 거예요. 결국 다시 갑시다. 이런 다양한 의문시되는 행동들은 행동에 대한 설명이 하이픈에서 여기까지 나오죠. 그러면 당연히 are가 보이죠? 누가 주어요? 이 행동, 이런 다양한 행, 행, 어, 의문시 되는 행동이 forms, 형태들은 얘가 주어죠? 얘가 주어니까 forms가 나왔으니까 이 be동사 are 나온 거예요. 다시요. that절의 주어가 바로 뭐예요? 이 forms가 된 거예요. 다양한 형태들. 의문시 되는 행동이 다양한 형태들은 are acceptable. 별표. Acceptable. 요 단어 시험 문제 낼 거예요. 전 여기 별표. Acceptable, acceptable이 뭐 수용할 수 있는 이죠. 사실은 이러한 행동들은 뭐예요? 수용하면 돼, 안 돼? 안 되잖아. acceptable 하면 안 되잖아. 안 되는데 수용하고 받아들인다는 거야. 왜? 동료들이 그렇게 하니까. On the grounds that 숙어죠? 뭐뭐라는 이유에서. On the ground is on the grounds that everybody does it. 모든 사람이 그것을 하니까 한다는 이유에서 이런 어떤 의문시되는 행동의 형태를 뭐한다? acceptable. 받아들이고 수용한대요. 안 좋은 거죠. 그러면 it은 구체적으로 쓰면 영어로 뭐가 되겠어요? 여기 있죠. Illegally, 불법적으로 다운로드 받거나 tax evasion까지가 뭐가 돼? it이 되는 내용입니다. 마지막 마지막 빨리 지울게요. However, 이제 두 번째 연결어가 나오죠. 별표. 앞에서 나왔던 연결어 기억나세요? 앞에서 indeed가 나왔고 여기서 however가 나왔습니다. 연결어 문제로도 낼 수 있어요. Indeed, however. 하지만 since we tend to read things that, 문장이 복잡해요. 이렇게 괄호 한번 칠게요. 관계대명사니까 things. 그다음에 여기까지. 우리는 tend to read things. 우리는 읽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since는 때문에 우리는 읽는 경향이 있어. 어떤 것들이 있냐면 reflect our prejudice. 우리 prejudice, 우리의 편견이죠. 우리의 편견들을 reflect, 뭐하는? 반영하는, 반영하는 그런 것들을 읽는 경향이 있고, 두 번째 associate with, associate with 외우셨나요? 누구와? 와 사람들과 사귀다죠. 어울리다. 어울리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인데 또 어떤 사람들 who share our attitudes, 우리 attitude 뭐 태도를 공유하는 사람들과 associate with 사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두 가지예요. 다시요. 우리 편견을 반영하는 것들을 읽고 우리 태도를 공유하는 사람들과 사귀고 어울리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sometimes 우리는 가끔 overestimate, overestimate 뜻이 뭐예요? 과대평가한다. 우리는 과대평가의 the extent, 그 정도를 그 정도를 솔직히 이 문장의 해석이 되게 힘듭니다. To extent to 나오면 정말 어려워져요. 관계대명사로 이렇게 수식해 줄 겁니다. 뒷부분 볼게요. Which other people think. 우리가 하는 것처럼. 요 do는 앞에 나온 think를 대신하니까 요거를 이렇게 해석할게요. 우리가 생각하듯이, 생각하는 것처럼 하듯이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는 정도를 과대평가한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다른 사람도 생각하는 그런 정도를 과대평가한다는 얘기야. 이해하셨어요? 내가 이렇게 생각하니까 다른 사람도 이렇게 생각하겠지 라는 걸 과대평가한다는 거야. This is known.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false consensus effect라고 합니다. 지금 하면 거짓된, 거짓된 consensus가 의견, 의견의 일치에 원래 의견의 일치 효과. 거짓된 나의 의견이 아닌데 상대방들의 의견을 내가 따라가는 거야. 특히 어떤 경우에 있어서 그런 안 좋은 어떤 어떤 Crunch한 경우, 아주 힘든 상황, 이런 상황에서 어떤 그들의 의견에 따라서 나의 어떤 생각이나 믿음을 adjust, 조정하는 그런 경우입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